지난해 11월 1차 민중총궐기 때 경찰의 물대포에 맞아 사망한 백남기 농민 부검을 두고 이를 반대하는 유가족 측과 집행하려는 경찰 측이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영장 집행 종료 시한을 하루 앞두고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스님들이 부검을 반대하며 오체투지를 했습니다.
오늘 이 간절한 마음을 모아서 부디 진실이 규명되고 또 유가족이나 나머지 단체에서 원하는 그런 합당한 장례 절차가 될 수 있게끔 저희가 미력하나마 이렇게 오체투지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들은 서울 조계사 일주문을 출발해 고인이 모셔져 있는 서울대병원 장례식장까지 약 2km 구간을 오체투지하며 부검 반대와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살아가는 일이 왜 이리도 익숙해지지 않는 걸까? 방금 지나온 길도 나는 잊어버리고 말아. 얼마나 더 살아야 모든 일에 익숙해질까? 내 인생에서 가장 궁금한 일. 바람이 불어오면 너무 마음이 아프다. 비가 내리면 눈물이 흐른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엔 언제까지나 그럴 테지. 여리고 미숙한 나의 인생. 이 모든 낯선 일들이 어느 길목에서는 좋은 추억이 될까? 이 모든 두려운 일도 어느 길목에서는 아무렇지 않을까?
서툰 걸음으로 나는 또 길을 떠난다. 내가 가야 할 길이 끝나지 않았다.
관세음보살을 합송하는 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미수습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지금이라도 당장 가족의 앞에 나타나길 기원합니다.
그 아버님 건재근 씨! 예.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기도하는 것 같이 그 일심의 마음으로 세월호가 온전하게 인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길목에서는 아무렇지 않을까? 서툰 걸음으로 나는 또 길을 떠난다. 내가 가야 할 길이 끝나지 않았다. 내가 가야 할 길이 끝나지 않았다.